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20의 시세표를 들고 왔습니다. 앞으로 노트 시리즈는 사라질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아마 S21에서 큰 화면과 S펜까지 지원돼버리니 노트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일반 S 시리즈와의 차별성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삼성의 흥행보증수표 같은 노트 시리즈, 노트 20의 스펙 먼저 살펴보시고 시세표를 보러 함께 가시죠. 갤럭시 노트 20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 SM8250입니다. 최상위 칩셋이 들어갔고요. 램은 8GB, 메모리는 256GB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노트답게 6.7인치의 대화면을 가졌으며 20대 9 비율의 인피니티 O형 디스플레이에 393ppi를 지닙니다. 최대 주사율은 60Hz까지 지원하며 고릴라 글래스 5로 후면 마감을 진행하였네요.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 후면 기본 카메라 1200만, 망원 6400만, 광각 1200만 화소인 트리플 렌즈 구성이고 광학 1.08배 줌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4300mAh, 초고속 충전 25W까지 지원하는데요. 전체적으로 빠지는 부분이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정리가 잘 된 스펙인데다가 프로세서가 퀄컴 스냅드래곤 최상위 버전이라 게임을 돌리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최적화를 가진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32만원, 기기변경 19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20만원, 기기변경 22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8만원, 기기변경 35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시 여전히 한 자릿수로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 SKT는 기기 변경 선택지에 힘을 실어 방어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KT는 20만원대 초반으로 전체적으로 준수한 가격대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14만원, 기기 변경 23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25만원, 기기 변경 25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7만원, 기기 변경 27만원입니다. 이번에 SKT가 번호이동에서 확 낮아진 가격을 보여주고 있네요. SKT로 갈아타실 분들은 노트 20을 선택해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덧붙여 손품을 좀 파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것으로 사료됩니다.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15만원, 기기 변경 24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24만원, 기기 변경 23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6만원, 기기 변경 27만원입니다. 대체적으로 비슷한 가격대로 보이고요. LG는 번호이동 6만원이라는 공격적인 가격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구매 후기들은 어떤 가격으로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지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LG 기기 변경 기준으로 8호 요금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으시고 11만원에 구매 성공하셨네요. 시세표보단 살짝 높은 가격에 구매하셨네요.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KT 기기 변경 기준 90요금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1개 넣으셔서 20만원에 구매 성공하셨네요. 시세표의 최저 가격으로 구매하신 모습입니다. 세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KT 기기 변경 기준 90요금제로 부가 서비스 여부는 기재 안 하셨고 23만원에 구매하셨네요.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갤럭시 노트 20의 스펙과 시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손품을 가볍게 10분 정도만 팔아보셔도 기본적으로 적게는 2, 3만원에서 10만원이 넘는 차감까지 가능한 상황을 엿보실 수 있었는데요. 호탈폰에서는 시세표에서 뿐만이 아닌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진행한 유저분들의 구매 후기에서도 댓글로 좌표 요청을 부탁드린다면 메일이나 쪽지로 답변이 올 수도 있으니 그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좀 더 원활한 구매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